오늘은 양배추와 사과로 샐러드를 하려고 해요. 요즘처럼 더워서 입맛 없을 때 간단한 한 끼로 딱 좋은 것 같아요. 사과는 깨끗하게 씻어서 껍질을 깎았어요. 반으로 잘라 씨 주위를 정리를 해주고요. 사과 반은 소스를 만들 거라 강판에 갈았어요. 믹서기보다 강판에 간 게 소스가 더 맛있어요. 남은 사과 반쪽은 채 썰어줘요. 양배추는 여러 번 씻어서 채 썰어줍니다. 사과가 색이 변하기 전에 소스를 만들어요. 애사비 식초 한 수저, 오일 한 수저, 소금 착착, 마요 한 수저. 싹싹싹 섞으면 소스는 다 만들었어요. <laughs> 썰어둔 양배추 접시에 올리고 사과도 올려주고 소스를 뿌려줘요. 후딱 만든 사과 양배추 샐러드 완성이에요. 배가 너무 고팠어요. 근데 쌀은 있는데 밥이 없어서 <laughs> 뭘 해먹자니 귀찮고 뭘 해먹어야 하나 고민스럽고 그래서 오늘은 샐러드로 하루를 시작합니다. 요즘 애용하는 식초예요. 코스트코에서 산 유기농 사과 식초예요. 엄청 유명한 제품이라 다들 아실 듯해요. 처음엔 맛이 이상했는데 먹을수록 음식 맛이 달라지더라고요. 정말 맛있는 식초예요. 배고파서 계란 2개를 했어요. 한 입에 꿀꺽! 입안에서 노른자 터트려 먹으면 더 고소하고 맛있습니다. 유튜브 검색하면 사과 샐러드 먹고 살 뺐다는 영상들 많던데 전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왜냐면요, 이거 먹으면 입안이 상큼해지면서 더 배가 고파지더라고요. 식전에 딱 좋은 샐러드 느낌? 아무튼 너무 맛있는 샐러드예요. 오늘도 맛있는 한 끼 잘 먹었습니다.